호롱불 야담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재밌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의 야담 시작합니다.
옛날 옛적 강원 깊은 산중 설곡이라 불리는 고을에 초이라는 여인이 살고 있었습니다. 나이는 24, 신분은 상민이나 책 읽기를 즐겨 마을에서 총명하다 칭송받던 인물이었지요. 얼굴은 단정하나 늘 감정을 숨기는 듯한 싸늘한 눈빛이 특징이었습니다. 초이는 23세에 남편을 잃었으나 눈물 한 방울 흘리지 않아 마을 사람들에게 얼음 과부라 불렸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아무것도 바라지 않는 여인처럼 보였습니다. 어느 날 초이는 작은 방에서 베를 짜고 있었습니다. 북을 내려치는 소리만이 고요한 방 안을 채웠습니다. 규칙적으로 반복되는 그 소리는 마치 초이의 심장박동 같았습니다. 겨울이 채 가지 않은 늦봄, 창밖으로 보이는 산은 여전히 하얀 눈으로 덮여 있었습니다. 혹한이 길어지면서 설곡의 백성들은 굶주리고 있었습니다. 초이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어제 먹은 것은 보리쌀을 섞은 죽 한 그릇이었습니다. 오늘도 그럴 것이고 내일도 그럴 것입니다. 그녀의 손은 기계처럼 움직였습니다. 베틀 위아래로 북이 오가고 실이 엮여졌습니다. 이것이 팔려서 쌀 몇 되가 되면 또 며칠을 버틸 수 있을 것입니다. 초이는 지난 2년 동안 이렇게 살아왔습니다. 남편이 죽던 날도 그의 장례를 치르던 날도 그 이후의 모든 날들도 같은 방식으로 살아왔습니다. 움직이고 먹고 자고 다시 움직입니다. 감정이라는 것은 이 반복 속에서 자연스럽게 사라져버렸습니다. 혹은 처음부터 없었는지도 모릅니다. 초이는 자신의 감정을 감춘 것이 아니라 잃어버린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마치 겨울산의 눈처럼 자신의 마음도 녹지 않는 얼음으로 변해버렸다고 말입니다. 초이의 손은 규칙적으로 베틀을 눌렸지만 그녀의 마음은 먼 곳을 향하고 있었습니다. 혹한이 늦봄까지 이어진 올해 마을은 굶주림으로 신음하고 있었지요. 하루에 한 끼 죽으로 버티는 나날, 그녀의 내면엔 조용하지만 깊은 욕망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따뜻한 밥 한 그릇이 초이의 첫 번째 욕망이었습니다. 맵쌀로 지은 밥, 그 위에 된장국 한 사발, 그리고 시금치 나물과 미역국까지. 그렇게만 되어도 좋겠다는 생각이 자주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사치였습니다. 설곡의 겨울은 그런 사치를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 욕망은 누군가와 함께하는 것이었습니다. 함께 앉아 밥을 나눌 누군가가, 밤이 두려울 때 곁에 있을 누군가가, 이 고독한 삶에서 벗어나게 해줄 누군가가.
남편이 살아있을 때도 그들은 가난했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손을 맞잡을 누군가가 있었지요. 그의 온기, 그의 숨소리, 그의 존재만으로도 초이는 살아갈 이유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초이는 북을 멈추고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산이 온통 하얀 눈으로 덮여 있었습니다. 그 설산 같은 마음 속에서 그녀는 자신이 무엇을 진정으로 원하는지 조차 알 수 없었습니다. 욕망이라는 것도 결국은 소용없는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욕망은 갈증을 만들고 갈증은 고통을 만듭니다. 초이는 차라리 욕망도 갈증도 없는 것이 낫다고 생각했습니다. 며칠 뒤 마을에 괴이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사람의 숨결이 산에 닿으면 귀신이 되어 돌아온다는 말이 사람들 입에서 입으로 퍼져나갔죠. 밤마다 설곡의 산길에서 발자국 소리가 들린다. 죽은 자들의 목소리가 들린다는 것이었습니다. 밤이 되면 마을 사람들은 문을 굳게 걸어 잠겼습니다. 초이는 이 소문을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그러나 그날 밤 문 밖에서 들려오는 소리는 달랐습니다. 터벅터벅 마치 신발을 끌어 걷는 듯한 소리였습니다. 초이는 문을 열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녀는 조용히 귀를 기울였습니다. 처마 밑 풍경이 이유 없이 흔들렸습니다. 바람도 없는 밤이었습니다. 초이의 가슴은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하지만 눈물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다만 그 존재를 인식하는 것만으로 충분했습니다. 그 소리는 밤새 문 앞에 머물렀습니다. 마치 초이를 부르고 있는 듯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무엇이든 초이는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밤이 새었을 때 그 소리는 사라졌습니다. 초이는 가만히 누워 천장을 바라봤습니다. 그녀는 그 소리의 정체가 무엇인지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죽은 남편의 신발 소리였습니다. 그 다음 날 아침 초이는 남편이 죽기 전 자주 드나들던 산길을 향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의 수군거림을 피하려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것을 정면으로 마주하려는 듯했습니다. 산길을 올라가며 초이는 남편이 이곳에서 무엇을 했는지 궁금해했습니다. 그가 왜 자신을 남겨두었는지, 그리고 지금 왜 돌아오는 것인지. 산 중턱의 오래된 석탑 근처에서 초이는 작은 목책을 발견했습니다. 남편의 필적이었습니다. 그것을 펼치는 순간 한 노승이 나타났습니다. 회색 장삼을 입은 그 인물은 초이를 막아서며 말했습니다.
내 눈물이 마르면 혼이 붙들린다 했거늘 얼음 과부여. 초이는 놀라지 않았습니다. 마치 이 만남을 기다리고 있었던 듯 그녀는 노승의 눈을 똑바로 맞춰봤습니다. 노승은 초이에게 말했습니다. 내 서방이 산신께 빌었도다. 너를 보호해달라고, 그 대신 자신의 목숨을 대가로 말이지. 초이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노승을 따라 산 위의 작은 암자로 향했습니다. 노승의 입에서 나오는 말들이 초이의 세상을 뒤흔들기 시작했습니다. 암자에 도착하자 노승은 초이에게 물었습니다. 내 서방의 죽음을 받아들이겠는가? 아니면 그를 다시 살려내려고 애쓰겠는가? 초이는 목책을 꺼내 읽었습니다. 그 안에는 남편이 남긴 짧은 글귀가 있었습니다. 초이야, 나를 용서해다오. 내가 감당해야 할 빚이 있었고 그것을 너로부터 지켜야 했다. 내 죽음 이후에도 난 너를 지킬 것이다. 울지 말고 살아가거라. 초이는 선택의 기로에 섰습니다. 진실을 마주할 것인가 아니면 모르는 척 돌아갈 것인가. 초이는 한 발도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남편이 남긴 것을 알고 싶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노승은 그녀의 결연한 눈빛을 보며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내 서방은 예전에 산신의 돈을 빌렸다네. 그것을 갚지 못하고 살다 죽으려 할 때 산신이 나타났지. 내 죽음으로 빚을 갚되 그 대신 내 아내를 보호하겠노라고 말이다. 내 서방은 그 제안을 받았다. 그것이 바로 저 목책의 의미다. 그 말들이 초이의 운명을 짜기 시작했습니다. 초이는 더 이상 평범한 과부가 아니었습니다. 밤마다 문틈 아래로 핏빛 그림자가 드리워졌습니다. 초이는 그 존재를 느꼈습니다. 그것은 자신을 부르고 있었습니다. 처음엔 두렵기만 했습니다. 하지만 이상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초이의 마음이 차츰 변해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노승의 말을 따라 산에 올라가고 남편의 유품들을 정리하고 묘 앞에서 말을 걸 때마다 어떤 온기 같은 것이 그녀를 감싸기 시작했습니다. 밤의 그림자는 더 이상 두렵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것을 맞이하고 싶었습니다. 그것은 남편의 혼이 자신을 지키고 있다는 증거였습니다. 이웃과부 연실이 초이에게 쌀과 나무를 가져다 줬습니다. 초이야, 넌 달라졌어. 예전처럼 차갑지 않아. 초이는 처음으로 입가에 미소를 머금었습니다. 그것은 마치 오랜 겨울 끝에 첫 봄이 찾아온 듯했습니다. 원혼의 그림자가 드리워지면서도 초이는 무언가 소중한 것을 되찾고 있었습니다.
남편과의 관계가 다시 살아나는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밤마다 남편의 혼은 초이를 안아주고 자신의 따뜻함으로 그녀를 감싸주었습니다. 초이는 비로소 혼자가 아니라는 느낌을 얻었습니다. 관아 아점 민도령이 초이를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 명목은 세금 걷기였지만 그의 눈빛은 다른 것을 바라고 있었습니다. 초이의 얼굴을 보는 순간 그의 마음은 흔들렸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얼음 과부가 아니었습니다. 과부님, 힘드시지 않으신가요? 초이는 그의 말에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도령님. 그 말 속에 담긴 따뜻함이 민도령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초이의 눈빛에는 어떤 깊이가 생겨났습니다. 마치 깊은 호수 같은 그 누구도 헤아릴 수 없는 무언가가 담겨 있었습니다. 밤마다 남편의 혼이 나타났습니다. 꿈속에서 그는 초이를 안았습니다. 초이야, 내가 너를 지켜주겠다. 아무도 너를 앗아갈 수 없다. 타닥타닥 불이 피어오르는 화롯불처럼 그녀의 마음도 따뜻해졌습니다. 낮에는 민도령이 찾아오고 밤에는 남편의 혼이 나타났습니다. 초이 곁에는 둘의 마음이 함께 존재했습니다. 이 달콤한 상황은 초이를 사로잡았습니다. 봄이 왔습니다. 산의 눈이 녹고 새싹이 돋아났습니다. 그러나 초이의 마음 속에는 작은 균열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민도령이 자주 찾아올수록 밤의 혼이 더욱 집착적으로 나타났습니다. 초이야, 그자는 누구인가? 왜 자꾸만 찾아오는가? 꿈속 남편의 목소리는 날카로워졌습니다. 초이는 답할 수 없었습니다. 연실도 변해갔습니다. 초이야, 너 무언가 숨기고 있지 않으냐? 그 질문 앞에서 초이는 눈을 돌렸습니다. 마을 사람들의 시선도 달라졌습니다. 얼음 과부가 이제는 남자까지 품는단 말인가? 초이는 자신이 서 있는 곳이 어디인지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따뜻함 속에 감춰진 어떤 그림자가 길어지고 있었습니다. 처마 밑 풍경이 다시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누군가 그것을 의도적으로 움직이는 듯했습니다. 남편의 혼이 점점 더 사악해지고 있었습니다. 초이는 다시 산으로 올라갔습니다. 목책을 다시 읽었습니다. 그 안에는 남편이 남긴 글귀가 있었습니다. 초이야, 산신께 받은 빚을 돌려놓지 못하면 내 혼이 너를 묶을 것이다. 내 죽음을 받아주고 너를 지켜달라고 한 것이 내 마지막 선택이다. 너는 울지 말고 살아가거라. 그리고 절대로 다른 남자를 받아들이지 말거라. 내가 너를 묶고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다오. 초이의 손이 떨렸습니다. 그제야 모든 것이 보였습니다. 남편이 자신의 목숨을 바친 이유, 원혼이 자신을 쫓는 이유, 그리고 자신이 눈물을 흘릴 수 없는 이유. 남편은 자신을 지키려고 했던 것이 아니라 묶으려고 했던 것입니다. 노승은 조용히 옆에 서 있었습니다. 이제 알겠느냐? 내 서방이 감당한 것이 얼마나 무거운 것인지를. 초이는 남편의 두 얼굴을 마주했습니다. 하나는 자신을 사랑하던 따뜻한 얼굴, 또 하나는 산신과 거래하고 초이를 영원히 자신의 것으로 만들려던 비정한 얼굴입니다. 초이는 며칠을 집에만 있었습니다. 민도령이 찾아왔지만 그녀는 만나지 않았습니다. 연실도 찾아왔지만 초이는 말이 없었습니다. 그저 밤마다 나타나는 남편의 혼을 기다렸습니다. 그 혼은 더 이상 날카로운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초이를 안아주고 자신의 가슴에 그녀의 머리를 얹게 했습니다. 미안하다, 초이야. 나는 너를 지키려다 너를 더 깊은 어둠에 빠뜨렸구나. 하지만 이제는 달라지겠다. 나를 믿어다오. 초이는 남편의 말에 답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그의 따뜻함이 자신을 감싸는 것을 느꼈습니다. 밤이 얼마나 긴지 모르겠었습니다. 마치 이 시간이 영원할 것처럼 또 다시 돌아오지 않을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방 안의 공기가 뜨거워졌습니다. 창문에 서린 이슬마저 증발해버릴 듯했습니다. 초이의 팔은 공중을 움켜쥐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사랑인지 절망인지 구원인지 저주인지 구분할 수 없는 무언가였습니다. 두 사람은 마치 한 몸이 되어 밤을 견디어냈습니다. 민도령은 초이의 변화를 감지했습니다. 그녀의 눈빛이 다른 곳을 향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어디인지는 말할 수 없었습니다. 민도령은 초이의 손을 잡으려 했습니다. 과부님, 이제 새로운 인연을 받아들이실 시간이 되지 않았을까요? 제가 당신을 보호하겠습니다. 초이는 그의 손을 거두었습니다. 그러자 그 밤 남편의 혼이 처음으로 분노했습니다. 그림자가 짙어졌습니다. 원혼의 기운이 변했습니다. 초이야, 넌 나만의 것이다. 다른 누구도 너를 건드릴 수 없다. 초이는 결국 금기를 깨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녀는 무당을 찾아가 말했습니다. 남편의 혼을 보내드려야 합니다. 그러지 않으면 모두가 불행해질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무당은 초이를 바라봤습니다. 눈물이 필요하구나. 한 방울의 눈물만 있으면 혼을 떠나보낼 수 있지. 그 눈물로 의식을 완성하는 거다. 초이는 눈을 감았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자신은 울 수 없다는 것을 말입니다. 노승이 초이에게 모든 것을 말했습니다. 초이는 태어날 때부터 특별한 존재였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눈물 없이 태어난 아이, 마을 무당이.
영혼을 붙잡는 복과 흉이 함께 깃든 팔자라고 예언한 존재였던 것입니다. 초이의 어머니는 그것이 저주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초이를 멀리했습니다. 초이의 남편은 그것이 고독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목숨으로 그 고독을 메우려 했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실패했습니다. 내가 태어나지 말았어야 했나요? 초이가 물었습니다. 노승은 천천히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다. 넌 그것을 극복하기 위해 태어났다. 이 세상에 저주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넘어서는 길도 존재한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 말이다. 넌 눈물 없이 사랑할 수 있는 존재다. 그것이 바로 너의 운명이고 그것을 완성하는 것이 너의 길이다. 초이는 민도령을 찾아가 말했습니다. 저는 당신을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민도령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과부님, 왜 그러시는 거예요? 저는 당신을 진심으로. 초이는 고개를 젓고 돌아섰습니다. 그리고 연실에게도 진실을 고했습니다. 나는 저주받은 여인입니다. 내 옆에 있는 모든 사람을 불행하게 만듭니다. 나를 피해야 합니다. 연실은 초이의 손을 잡으려 했지만 초이는 그것을 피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다시 수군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저 여자 결국 본성을 드러냈네. 초이는 모든 관계를 끊었습니다. 그녀는 남편의 혼과의 관계 속으로만 빠져들었습니다. 밤마다 그 혼은 초이를 더욱 강하게 묶어두었습니다. 좋아, 초이. 이제는 아무도 너를 앗아갈 수 없다. 너는 영원히 나의 것이다. 초이의 마음은 점점 더 차가워져 갔습니다. 원혼의 기운이 급변했습니다. 더 이상 그것은 초이를 사랑하는 남편의 혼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자신의 죽음에 집착하고 초이를 자신의 것으로만 만들려는 아기로 변했습니다. 초이야, 넌 영원히 나만 봐야 한다. 다른 누구도. 밤마다 초이의 팔과 다리에 멍이 들었습니다. 손톱 자국이 생겼습니다. 초이는 복장을 길게 입어 그것을 숨겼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처음으로 초이를 두려워하기 시작했습니다. 저 과부가 귀신에 홀렸다고 노승은 말했습니다. 이제 의식을 시작해야 한다. 더 이상 지체할 수 없다. 하지만 초이는 한 가지를 알았습니다. 의식을 완성하려면 자신의 눈물이 필요하다는 것, 그리고 자신은 울 수 없다는 것을 말입니다. 모든 것이 막혔습니다. 초이는 절망 속에 빠져갔습니다. 초이의 집에 불이 났습니다. 그것이 자연발화인지 원혼의 소행인지 알 수 없었습니다. 초이는 겨우 몸만 빠져나왔습니다. 옷도 제대로 입지 못했습니다. 그 다음날 연실이 고열에 시달리기 시작했습니다.
의사들은 알 수 없는 병이라고 했습니다. 초이를 본 후부터 이런 일들이 연이어 일어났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초이를 저주했습니다. 그 여자를 내보내지 않으면 마을이 망한다. 민도령도 초이를 피하기 시작했습니다. 초이는 마을을 떠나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녀는 산으로 들어가 암자 근처에서 스스로를 고립시켰습니다. 노승은 초이를 찾아와 말했습니다. 내 서방의 혼이 너를 죽이려고 한다. 그것을 막기 위해선 의식이 꼭 필요하다. 하지만 노승은 말을 멈췄습니다. 초이는 주저했습니다. 하지만 나는 울 수 없습니다. 무당이 초이를 찾아왔습니다. 그것은 노승의 조언이 아니었습니다. 마을의 관계자들이 보낸 것이었습니다. 초이를 몸종으로 팔아넘기기 위해서였습니다. 무당은 초이에게 말했습니다. 도성으로 가면 대감 댁에서 일할 곳이 있다. 거기 가면 이 모든 저주에서 벗어날 수 있다. 초이는 그것이 거짓임을 알았습니다. 하지만 마을의 모든 것이 자신을 내버렸으므로 그곳으로 가는 것이 맞다고 생각했습니다. 초이는 짐을 꾸렸습니다. 그 순간 남편의 혼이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원혼이 아니라 처음 만났던 그 따뜻한 혼이 나타났습니다. 초이야, 가지마. 날 남겨두고 가지마. 나는 너를 사랑한다. 초이는 멈춰섰습니다. 그녀는 그것이 마지막 시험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선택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도 알았습니다. 초이는 결국 의식을 치르기로 결심했습니다. 그것이 자신과 남편 모두를 구원할 유일한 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밤의 한중간 남편의 묘 앞에서 의식이 시작되었습니다. 초이는 흰 옷을 입고 제단 위에 섰습니다. 초와 향이 피어올랐습니다. 무당이 주문을 외웠습니다. 그 순간 원혼이 나타났습니다. 그것은 더 이상 인간의 형상이 아니었습니다. 검은 연기처럼 흐르는 악이었습니다. 초이야, 나를 버리지 마. 넌 내 것이다. 그것이 초이를 향해 달려들었습니다. 초이는 비명을 지르지 않았습니다. 대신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당신을 보내주겠습니다. 지금까지 감사했습니다. 그 말이 나오는 순간 무언가가 초이의 눈에서 흘러내렸습니다. 눈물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피였습니다. 초이의 눈에서 흘러나온 피 한 방울이 제단에 떨어졌습니다. 제단이 빛을 냈습니다. 원혼이 산화했습니다. 남편의 형상이 마지막으로 초이를 바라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고마워.
초희야. 그 말과 함께 그것은 사라졌습니다. 노승은 초희를 바라봤습니다. 그녀의 눈에서 흘러나온 것은 눈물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무언가를 의미했습니다. 노승은 천천히 말했습니다. 눈물은 곧 마음이니 한 방울이 아니어도 내 뜻이 그를 보냈도다. 내 피는 눈물보다 깊다. 그것은 내 생명을 대가로 치른 것 아닌가. 그보다 더 진실한 눈물이 어디 있겠는가. 초희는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울 수 없었던 것은 저주가 아니라 운명이었다는 것을. 그리고 그 운명 속에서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초희의 팔자에 숨겨진 눈물 없는 인연의 의미가 밝혀졌습니다. 초희는 눈물로 울지 않았지만 자신의 피로 의식을 완성했습니다. 그것은 눈물보다 깊고 눈물보다 진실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밤새 일어난 일을 보았습니다. 잔 위의 빛, 그리고 불길한 기운이 사라지는 것을 말입니다. 연실의 고열은 하루아침에 내려갔습니다. 의사들도 깜짝 놀랐습니다. 초희가 마을을 떠난 후부터 더 이상 불길한 일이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민도령은 초희를 찾아다녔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마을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가 산길을 따라 올라갔을 때 초희는 남편의 묘 앞에 있었습니다. 그녀는 상복을 벗고 있었습니다. 흰 것을 모두 내려놓은 것이었습니다. 초희는 작은 매화나무를 묘 옆에 심고 있었습니다. 손가락에서는 피가 흘렀습니다. 의식 때문에 아직 상처가 아물지 않은 것이었습니다. 민도령은 말없이 그것을 바라봤습니다. 초희는 고개를 들어 그를 바라봤습니다. 도령님, 감사합니다. 하지만 전 아직 새 인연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민도령은 깊이 절을 하고 돌아갔습니다. 봄이 깊어졌습니다. 산에는 벚꽃이 피었고 매화나무도 연분홍꽃을 피워올렸습니다. 초희는 매일 남편의 묘 앞에 가서 나무에 물을 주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더 이상 초희를 저주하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눈빛이 달라졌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제 그 눈빛에는 고통도 절망도 없었습니다. 대신 깊은 평온함이 있었습니다. 연실이 산길을 올라와 초희의 곁에 앉았습니다. 둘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매화향을 맡으며 바람을 느꼈습니다. 해가 중천에 이르렀을 때 초희는 나무 아래에 속삭였습니다. 나는 울지 않았으나 마음은 늘 그대 곁에 있었소. 바람에 매화향이 흔들렸습니다. 꽃잎이 하나둘 떨어졌습니다.
옛말에 눈물 없는 사랑이라 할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하지만 때로는 가장 깊은 사랑이 눈물 없이 흐릅니다. 초이의 이야기가 그것이었습니다. 그녀는 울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자신의 모든 것으로 사랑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모든 것으로 용서했습니다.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강함이 아니겠습니까? 다음 영상을 빠르게 만나보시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럼 더 재미있는 야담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